안녕하세요. 이사해요 이삿짐센터 대표 장동현입니다. 와, 올여름 정말 덥네요. 저도 오전에 일할 때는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일을 하다가 오후 시간에는 말이 없어져 덥고 힘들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 올여름 건강관리 잘 하셔서 여름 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주제는 가을 이사예요. 자, 이사 성수기 사계절 중에 두 계절이 성수기죠. 봄과 가을이에요. 자, 봄에는 소형이사, 원룸, 투룸 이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가을 구월, 시월에는 어떤 이사가 많냐면 이십 평 이상의 평수대에서 이사를 많이 하세요. 아, 그래서 구월, 시월에 이사가 많은 건 대부분 알고 계세요. 근데 그 시작점이 언제인지는 잘 모르세요. 그 시작점이 언제냐면 팔월 말이에요. 그래서 팔월 한 이십오일부터 이제 이사 성수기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로 저희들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오일 다 마감됐습니다. 아, 그 기간에 이사를 하려 하신다면 다른 업체에 연락을, 문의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형 이사는 가능하지만 이십 평대 이상은 전 지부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 정도로 올가을 이사가 많으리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올가을 이사가 많을지 한번 짚어볼게요. 자, 작년에 이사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사를 하지 않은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올해는 이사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신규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분들, 그쵸? 경기도, 서울, 뭐 매년 해마다 신규 아파트 오픈을 해서 입주를 하시고 있죠. 올 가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아파트로 들어가시는 분들, 그 다음에 기존 고객, 이 년 전, 삼 년 전에 이사를 하셨던 분들 중에 다시 집을 옮기시려는 분들 계세요. 자, 그리고 올해 신규로 뭐 이 년 전, 삼 년 전 상관없이 오랜만에 이사하시는 분들 올가을에 계시겠죠. 실제로 제가 이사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를 느끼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중고 가전, 가구, 어, 물동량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내가 우리 집에 있는 세탁기 아, 고장나서 바꾸고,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그거런, 그런 것보다는 내가 새 집으로 이사를 가면서 오래된 가전과 가구, 내 새 집에 어울리는 가전과 가구로 꾸미고 싶다, 이래서 중고로 파시는 물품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그런 물동량이 많아지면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지금부터 이제 이사가 점점 많아지는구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아, 저희 지부들, 아, 일을 안 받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일을 주려고 해, 하기도 전에 본인들도 아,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구월 말 일, 시월 초 일 주려고 해도 안 받으려고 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아, 올가을 이사가 정말로 정말로 많겠구나 라고 미루어 짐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올 가을, 봄에도 그랬죠. 제 예전 영상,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알아요. 어, 그런 성수기에 저가로 원하신다면, 아, 내가 정말로 많이 노력하고 찾고 찾고 찾아서 싸고 좋은 업체를 고를 수도 있지만 그러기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시기가 시기인 만큼 좋은 업체 고르기 쉽지 않고 저가 업체 찾는 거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 봄에 이사 준비할 때 말씀드렸죠. 서둘러서 예약을 하시고 서둘러서 이사 업체를 알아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 일 잘하는 업체 두 달 전, 세 달 전이면 그날 내가 이사하고자 하는 날 벌써 예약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올 가을 제가 예상할 때, 아, 물론 틀릴 수도 있으나 저는 그러리라고 생각을 해요. 올가을 정말로 이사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서둘러서 예약을 하시고 서둘러서 이사 업체 알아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업체 고르실 수 있고 내가 이사하는 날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올가을 이사하시는 분들 꼭 참조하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